많은 걸 봤어요.
어디까지가 방송 중인지 잘 모르겠어요.
사람이 방송하고 이제 밖에서는 이미지는 다르잖아요.
준영이 형과 딕펑스 형들의 방에 들어가면요, 여자 사진이 그렇게 붙여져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
약간 매치가 안 될 거예요. 얼굴이 그렇게 잘생기고 얼짱에다가 키도 크고 완전 훈남에 잘생겼는데 빵구를 그렇게 자주 껴요.
저희 방구 다 튼 사이인데 문제는 냄새입니다.
잠깐만. 이게 엉덩이도 한쪽으로 틀 올려서 진짜. 아, 싫어요. 너무 위험한 발언인데.
꽃미남 락커 정준영이었습니다.
네, 꽃미남 락커입니다. 꽃미남입니다.
되게 젠틀하고 멋있고 그런 친구인데 숙소 생활에서 보면 그렇게 타이즈와 하얀 런닝을 좋아해요.
로이 형은 안 입습니다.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아.
상상은 여러분께.
로김 씨, 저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? 옷을 안 입는다고요?
아, 제가 이제 숙소 안에서는 또 남자만 남고 했을 때는
네. 네.
네.
사실 그 전도 그랬지만 좀 편하게 좀 벗고.
아.
어디까지 벗습니까?
에이, 그 다는 아, 그건 아니에요.
이 친구 약간 노출증 있어요. 안에 돌아다닐 때는 진짜 수건만 여기 두르고 다니는 거 있죠.
예. 아, 수건만.
그것만 하고 다녀요. 진짜.
누가 툭 치면 큰일 나는 오.
거예요. 이상한 친구.
네, 그러지.
아무래도 외국 생활을 하다
기숙사, 미국에서 기숙사에 있으면은 남자들만 있으니까 그냥 다 그러고 다니거든요.
네네. 네. 예.
약간 그게 좀 이렇게 비춰졌나요? 노출증 걸린 남자로
조금 이상해 보이긴 합니다만.
아니, 사실 남자들끼리 있을 때는 솔직히 사우나도 이렇게 같이 가고 막 하니까 편하게 그러실 수 있죠.
그래요.
예.
아니, 그리고 또 정준영 씨.
정준영 씨.
장이 안 좋아요. 맞아요?
아니, 근데 장이 좋든 안 좋든 방귀를 끼는 게 정상이에요.
아, 그렇죠. 그렇긴 한데 다들 얼굴이 왜 이렇게 붉히죠?
네.
아니 사람이 살면서 방구도 끼고 그런 거지 할 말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, 아마.
네.
아니, 사실 포함 중에 농도 짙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
아, 오해입니다.
오해입니까?
네.
오해예요.
준영이 보여줘야 돼요. 이제 슈퍼스타가 된 네?
네.
이 세 팀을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.
네네.
예. 딕펑스 방구 끼죠?
네,
로이킴 씨 방구 끼죠?
당연히 끼죠.
아, 네.
솔지 씨도 껴요. 다 낍니다.
오케이. 그래요. 아니, 넘어가야겠어요.
그게 정상이야.
딕펑스. 자, 방에 여자 사진이 많아요? 대답이 없습니다.
저희가 안에 되게 오래 갇혀 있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잡지를 하나 받게 됐어요. 근데 이제 거기에 굉장히 많은 여성분들이 나오시잖아요.
네. 아, 그 노는 남자 그.
그런 남자, 아, 노는 남자까지는 아니에요.
아, 그거 아니고.
네.
예.
노는 남자까지는 아닌데.
예.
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.
예. 아니, 남자들만의 예.